근명인 여러분, 네이버 브이라이브, 제이티비씨 등에서 볼 수 있는 웹드라마 인서울 다들 아시나요? 웬 뜬금없이 드라마 소개냐고요? 바로바로 드라마 촬영의 많은 부분을 근명고에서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그 장면 함께 보시죠.
야, 이하림! 야, 이거 어제 뜬 거잖아. 왜 이제 보냐?
그럼 오늘 다시 얘기해보려고?
응, 다시 해봐야지. 맨날 뭐 말만 하면 안 좋대, 진짜.
생각해보니까 너 예전에도 이런 적 있지 않았어?
뭐야? 잠만, 나 이거 녹화 좀 할게. 네?
신경 쓰지 말라니까.
자꾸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그지, 커리 잘 먹었지.
가자. 오늘 저녁 특식이래.
너는 내가 특식 같은 거에 기분 풀리는 그런 단순한 사람인 줄 아나 본데.
아니야.
<laughs> 맞아.
가자.
그리고 또 다른 드라마 싸우자 귀신아도 저희 근명고에서 촬영했습니다.
귀신이 뒤에서 이렇게 덮치면, 응? 아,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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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.
어.
역시 넓은 캠퍼스를 갖춘 근명고등학교인 만큼 예쁜 영상미를 뽐낼 수 있는 장소가 많아서 드라마들 배경으로 자주 사용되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